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사일 목요일입니다. 그리고 오늘 말씀, 말씀은 민수기 십 장 말씀입니다. 오늘 말씀 제목은 은나팔입니다. 오늘 십 장 말씀을 읽으면서 나팔을 만들어서 불게 하셨습니다. 그런데 이 나팔을 한번 불 때 이렇게 하고 두 번 불 때 이렇게 하라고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. 하나님은 나팔 소리 하나도 어떻게 해야 될지 세세하게 가르쳐 주시고 계십니다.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제가 처음에 교장 목사님께서 저희들에게 말씀을 가르쳐 주실 때 세세하게 하나하나 가르쳐 주신 기억이 납니다. 제가 하나님을 모르고 그리고, 어, 아무것도 모를 때 제가 물어, 물어, 어, 제가 여쭙는 것들 하나하나 다 가르쳐 주시고 그리고 무엇이든지 하나하나 세세하게 가르쳐 준 기억이 났습니다. 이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신 다음에, 어, 이 민수기도 그렇고 레위기도 그렇고 세세하게 하나씩 하나씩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이것이 무엇인지 알게 해주십니다. 그리고 그 가르침 속에 잘못된 것은 잘못되었다라고 확실하게 말씀해 주시고 보여주십니다. 그것처럼 저, 저도 이, 이런 이 것들을 쭉 읽, 이 말씀을 읽으면서 아, 나에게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가르쳐 주셨구나. 처음에, 음, 저는 하나님께서 정말 무섭다고 느낀 적이 있습니다. 지금도 그렇지만 처음에 하나님 믿었을 때 참 무서웠습니다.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하고 깊은데도 무서웠습니다. 그런데 이 레위기나 민수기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은 참 무서우시구나. 하지만 정말 하나씩 하나씩 가르쳐 주시고 함께 해주시구나를 느꼈습니다. 그것처럼 우리 모두도 저도 그렇듯이 이런 경험이 있을 거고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가 너무 크고 하나씩 하나씩 가르쳐 주시고 또 무서운 하나님, 보응해 주신 하나님인 것을 모두가 알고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. 그런 것처럼 하나님을, 하나님 앞에, 어, 늘 정직하고 정결하고 그리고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하나하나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 앞에 하나하나 가르침을 받고 그것들을 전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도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내가 배운 것들을 전도하고 가르치고 사랑하며 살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